맞죠? 그 중심 속에서 심방을 하도록 우리 교육자들에게 전달을 했는데 그게 실제로 누가 눈이 열려야 되냐면은 대학생들. 어, 그러면 우리 사랑부 렘넌트 종필 집사님, 우리 지금 청장년에 있는 이 친구들이 그 눈을 뜰 수 없느냐? 뜰 수 있어요. 어떻게 하면은요? 그 현장에 대해서 사진으로 찍어서 얘기해주고, 그 다음에 어디에요? 그 현장에 데리고 가고, 그 현장에서 전문인들과 교사 선생님들과 부모님들이 놓고 기도하는 것을 이 친구들한테 보여주게 되면은 우리 사랑부 렘넌트들도 얼마든지 눈 뜰 수 있고, 얼마든지 그 현장을 알 수 있고, 그 현장을 놓고 기도할 수 있다라는.
맞습니다. 아, 지독해요. 아니,
그래서 제가 너무나도 놀랐던 게 뭐냐면은요. 이번에 우리 뭐 황수연 집사님 우리 교회에 있어요.
음,
황수연 집사님 우리 교회에 있는데 어 우리 사랑부 지금 이삼칠 건물을 헐고 난 다음에 새롭게 했을 때에 사랑부에 필요한 부분들을 어 올려주십시오 라고 했어요.
음, 음.
이제 그러면서 어 우리 정지욱 집사님과 박우영 장로님이 이천십구 년도에 제가 사랑부에 오기 전에, 저는 사랑부에 이천이십 년도부터 왔나요? 이천이십일 년도부터 왔나요? 이천이십일 년, 이십이 년, 이십삼, 아니 이천이십이 년도부터 왔나요? 제가 이천이십이 년, 이천이십삼 년, 이천이십사 년, 삼 년이니까 이천이십이 년에 제가 왔는데 이천십구 년도에 그 어디죠? 저기 송파구 장지동에서 이 광주로 옮길 때에 사랑부실이 어떠해야 되는지를 필요한 그것들을 보, 보고를 해서 계획안을 올리라고 했었어요. 근데 그걸 이천십구 년도에 올린 자료를 이번에 막 올려가지고 소통을 해주더라고요. 근데 제가 그 자료를 처음 봤어요. 이번에. 처음 보면서 그것을 읽는 가운데 제가 놀랐어요. 제가 우리 사랑부에 와갖고 사역을 할 때 사랑부 안에 많은 갈등들과 고민들과 뭔가 있었어요. 근데 제가 봐서 교육자도 세 명이니까 갈등. 그리고 이 안에서도 뭔가가 갈등. 이 사람을 사랑부로 쳐야 되냐, 사랑부가 아닌 걸로 해야, 너무나도 많은 갈등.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청장년 예배 하나 더 늘리니까 교육자가 세 명 있어도 괜찮아요. 나뉘어서 하니까. 지금 이번에 이제 아동부 예배 또 해요. 지금 우리가 지금 이렇게 돌아가고 있는데 제가 이천십구 년도에 보고서 보니까 이천십구 년도에 우리 사랑부의 전체 사랑부 예배도 필요하지만 청장년 예배, 아동 예배, 이 계획안에 있더라고요. 그리고 무슨 주간보호센터.
그 안에 그룹홈. 그 제가 깜짝 놀란 게요. 우리 사랑부 안에 하나님이 기도 제목들, 바라는 희망 이런 것들을 내놓고 교회에다가 요청하고 했는데 실제로 우리 사랑부에서 그 응답을 받으려고 하면 우리 시스템을 어떻게 해야 되지? 지금쯤에 어떻게 늘려야 되지? 이걸 생각해야 될 시간표 타이밍에 하나님이 저를 보내셨는데 어, 저는 이 현장에 필요한 것 때문에 이렇게 나눴는데 알고 보니 이천십구 년도에 사랑부에서 교회에 요청한 방향으로 지금 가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아, 그래서 우리가 지금 평생 알유티씨, 평생, 어, 시설을 놓고 주간보호센터를 놓고 주중에 지금 사역할 주간보호센터를 놓고 그리고 그룹홈을 놓고 지금 계속 기도하고 있는 이게 몇 년 안에는 또 현장화 되겠구나. 이제 그, 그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 지금 제가 무슨 얘기를 하냐면은 우리 사랑부는 이미 전문 현장이에요. 산업 현장이에요. 우리 자체가 하나님 앞에서 잘 인도받고 하나님의 역사를 보고 성령의 열매를 계속해서 우리한테 일어나게 되면 이게 빛의 경제가 되고 빛의 성전이 되고 빛의 선교가 되어지고 렘넌트 경제가 되는 하나님의 응답으로 인도하실 거거든요. 그러려고 하면 우리가 삼백 퍼센트로 어, 성공하는 길로 가야 됩니다. 그래서 이 시간에는 요, 오늘 제가 소통하는 얘기들을 많이 했으니 제가 나누어줬던 이 내용 가지고 딱 기도 합심해서 짧게 기도합시다.
아멘.
뭐요? 하나님, 우리 사랑부의 삼백 퍼센트의 어, 그 성공적인 성경적인 응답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 우리 사랑부가, 어, 우리 사랑부와 관련돼 있는 대학생도 청년도 어, 안수 집사님, 장로님, 권사님, 우리 교회 전체에 그, 그 일꾼들을 계속 찾아낼 수 있도록 하나님 본격적으로 기도하게 해주세요.
아멘.
네, 고놓고 기도하고 하나님 그것과 우리 집 가정, 우리, 어, 각부영 권사님은 우리 복지관, 총필이는 직장, 하나님 그 속에서 직장, 업과 관련되도록 전도와 관련되도록 하나님 역사해달라고 이 시간에 기도하고 우리 사랑부 전체에 있는 사람들이 자기 직장에서 뭐 전도의 마음을 가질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해달라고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네. 네. 네.
네, 찬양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찬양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여 무엇이
우리 주님 저 사랑부의
우리에게 하나님의
사랑부의 아버지 하나님,
파수꾼 기도망대가
시험을 고쳐주시는지를
음,
가정 현장을 두고 지역 현장을 두고 직장 현장을 두고 실제적인 모임이
이 세계의 역성 때에 주시옵시며 내가
복음이 성숙이
되도록 하나님의 축복의 붙들어 주셔서 한 명의 기도라도
하나님의 말씀 따라서 하나님 모든
하나님께서 함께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두 명의 기도라도 들으시는 하나님,
문제들을 예, 예배를 통하여 사회
하나님 하나님께서
이제는 우리 사랑부 주님 심방을 통하여서 주님 우리 사랑부 전체에 실질적인 이번 올해의 가정 현장을 두고 지역 현장을 두고 직장 현장을 두고 전도의
적용, 도덕 다락방, 그리고 사역자 교사, 그래서 전문의 모든 문제들을 치유하는 교회를 통해서 전 세계 세 개의
강권적으로
마인드를 가지며 전도의 팀 구성을 놓고 하나님 앞에 인도받을 수 있는 그 은혜의 비밀들을 누려지는 역사들을 하게 하사 우리 사랑부에 오랫동안에 사단의 망대로 있었던 그 사단의 세력이 무너지고 하나님의 망대를 세울 수 있는 사랑부 되어지도록 축복의 문들을 열어주옵소서.
특수학교를 세웠습니다. 그래서 오 인 일 조를 하는 모든 문제들을 병원의 모든 단체들의 시설의 기관을 통하여 교회의 중심, 오 인 일 조를 통하여 대학생들이 확실히 그 면밀히 학교에 집어넣는
살아계신 주님 하나님, 이제는 이천이십오 년도에 우리 교회 안에 대학생들 중에 청년들 중에 주님 권사님들 중에 안수 집사님들 중에 장로님들 중에 살아계신 주님, 실제적으로 사랑부 주님 현장과 관련되어 있는 사람들을 주님 찾게 하시고 그 현장들을 놓고 기도하게 하시고 그 현장의 사람들을 만나게 하시고 그 현장의 사람들과 함께 인도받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그 사람 운정하신 미션들이 전달되어지는 놀라운 응답의 복음의 비밀들이 충만하게 이루어지는 역사들을 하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십구 년도를 그 상황을 보고 가면서까지 우리가 알유티씨에 세우기를 원하는 전대의 계획을 하나님께서 그 사태를 주시는 것만큼 하나님께서 최고의 은혜를 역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에게 모든 행하시는 하나님의 사-, 감사의 충분을 누릴 수 있도록 성령의 충만함의 역사와 함께 할 수 있도록 가, 가, 다락방의 모든 전문인들이 오 인 일 조를 통한
우리 사랑부에 있는 모든 렘넌트들과 모든 부모님들과 모든 주님 우리 교사 선생님들과 우리 전문인들이 그 직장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 따라서
현장에서 정말로
그
하나님의 역사에 도와주시옵소서.
오직 복음을 붙잡고 하나님께 기도의 망대를 세우며 예배의 망대를 세우며 주님 그
그래서 예배에 정확히
하나님
현장의 명단들을 놓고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향으로 응답으로
서로
하나님께서 주님 준비하시고
모색하면서 우리의
서로
예비하셨던 생명의 역사들이, 살아계신
청년부들이
아버지
속한 발달 장애인들이 있사오니 이 시대적인 하나님의 제도의 역사에 도와주시고 여러분의 역사 함께 드리고 감사드리니
주님 전도의 역사들이, 살아계신 주님 말씀의 운동들이, 주님 제자들이 일어나는 놀라운 응답의 복음의 비밀들이 열려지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고 우리 가정망대가 지역망대가 직장망대가
가 되어 하시고
여러분
주님 그 방향으로 인도받는 가운데 하늘 보좌의
하나님께서 우리
망대를 세울 수 있도록 하나님의 역사 함께해 주시고
비밀들이 열려지며 시공간을 초월하셔서 역사하시는 보좌의
기도
예배를 통해서 사역자들이
축복들이 나타나는 역사들을 하게 하사 주님
역사
하나님께 최고의 발판이 될 수 있기를 기도하고 하나님을 믿을 수 있도록 역사 함께 하옵소서.
오늘의 주님 공중 권세 잡은 자들이 무너지는 역사들을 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망대가 세워지는 놀라운 축복의 비밀들이 열려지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부모님들을 인한 원리스가 필요하고 성경적인 반대의 전략에 하나님의 선포되는 말씀 따라서 잘 마무리가 보고서가 잘 마무리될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그래서 우리 사랑부의 평생 기도 제목 살아계신 주님 지금 나눈 보고서들이 그대로 말씀 속에서 성취되어지고 일들이 미리 망대를 살려주며 칠백만 사랑부 현장을 살릴 수 있는 발판이 되게 하시며 응답이 되게 하시며 주님 최고의 은혜가 되어지는 놀라운 일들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주님 축복과 함께 축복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여러 아빠들의 훈련 속에서 동참하게 하시고 기도 응답의 모습 속에서 참 하나님의 보시기에 좋았다고 기쁨을 받을 수 있도록 성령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 은혜를 주실 주님께 감사를 드리며 그리스도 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역사하시고
아멘.
네, 예수 이름으로 기도.
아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